예, 수성못이고 들머리 올라가고 있습니다. 용지봉으로 올라갑니다. 아, 숲 좋다. 용지봉으로 올라갑니다. 수성못에서 용지봉 코스는 숲이 많이 우거지고 아, 정말 좋습니다. 좋아요. 아주 좋아요. 수성호수 화장실 쪽에서 올라왔습니다. 용지봉을 향하고 있는데 중간에 사진 찍기 좋은 명소도 있습니다. 용지봉을 향해 올라가겠습니다. 사진 찍기 좋은 명소. 자, 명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오, 와, 법이산이면서 옛날에 봉수대, 아이고, 아이고, 야, 봉수대 느리다. 수성못에서 출발해가지고 봉수대를 거쳐가지고 현위치까지 왔습니다. 앞으로 용지봉까지 일단 가보고 결정하겠습니다. 봉수정 쉬었다 가라고 하네요. 아, 여기는 소나무 군락지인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안녕하세요. 배내봉티비의 배내봉입니다. 아, 오늘은 대구, 대구 근교산 용지봉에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아, 좋은 영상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기는 법이정입니다. 곳곳에 쉼터가 있습니다. 아이고, 잘 해놨네요. 물 한 모금 마시고 갑니다. 아, 네, 여기도 계단이 어마어마합니다. 소나무 숲도 좋고 다 좋습니다. 양쪽 계곡에서 바람도 불어주고 시원합니다. 저 위에 저기, 저 위에 저기 용지봉입니다. 용지봉. 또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어디고? 가차이. 와, 와, 또 바위 크대. 어이씨. 수성 유원지 삼 점 팔 킬로미터 올라왔고 용지봉이 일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제 햇빛이 그늘이 좀 없는 모양입니다. 아이고. 등용정 쉼터입니다. 아이고, 쉼터 잘 해놨네. 여기 보이는 저기 용지봉입니다. 아, 또 한참 올라가야 되겠네. 어, 가겠습니다.
용지봉이 다 됐습니다. 용지봉입니다. 육백이십구 미터라고 합니다. 아, 또 용지봉에서 내려와가지고 나무가 우거진 숲을 걷고 있습니다. 아, 좋아. 감태봉 팔백 미터 남았습니다. 와, 감태봉 가는 길도 참 계단이 어마무시합니다. 감태봉, 감태봉 정상. 이만하면은 명품 소나무 아닙니까? 와, 대단합니다.
요, 요 앞에 요, 요 산이 유건산이라고 합니다. 아, 유건산만, 유건산을 마지막으로 하산하겠습니다. 나는 유건산 전망대 쪽으로 내려갈 끼고 만보정에서 왔습니다. 월드컵 경기장은 내관 쪽으로는 다음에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유건산, 유건산 정상입니다. 많은 사람이 유건산 정상 표시를 해놨네요. 고맙습니다. 자연보호를 해야죠. 고맙습니다. 하산합니다. 하산길이 급경사로 오늘 산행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